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사냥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프로즌 와일드고요. 악마 스코처를 잡아주세요 라는 퀘스트가 있어서 왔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거는 새 게임 플러스고요. 난이도는 최고 난이도, 최고 어려움? 뭐죠? 최고 어려움 맞나? 하여튼 제일 어려운 거 그걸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많이 없어요. 차근차근 <laughs> 해야 됩니다. 이미 프로즌 와일드 한번 깼는데 일단 보겠습니다. 스코처 제일 처음 만나는 몹이죠. 도대체 이놈 소우투스인가? 이렇게 생각하고서 가까이 가서 창질을 했더니 넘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질은 삼가하시고요. Blaze canister 터트려야 되는 거 딱 보이고요. 발전기 터트려서 전기 이제 충격 감전시켜야 되는 거 딱 보이죠. 지뢰발사기 떨어뜨려야 되는 거 보이고요. 네, 일단 그렇습니다. 그러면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세 발을 걸고 안 떨어지네요. 으쌰! 좋아. 으쌰, 그거 말고. 맨날 네가 들어오라고. 그렇지. 그렇지. 들어와. 그렇죠. 아, 까비. 딱 봐도 저거 터트려야 되는 건데요. 네, 이렇게 터트리시고요. 불화살 준비해주시고, 여기다 하나 꽂아주시고. 아, 이거 터지는데? 터집니다. 우와. 네, 뒤질각인데요. 이 최고 난이도라 한 대만 맞아도 훅 가는 수가 있습니다.
아주 좋고요. 자, 어딨니? 여기 있네. 네, 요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셔서 알겠지만 팁이라고 할 거는 이제 스코처는 직선 공격이거든요. 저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앞으로 쭉 튀어나와요. 그러니까 공격에 들어온다 싶을 때 앞으로, 앞으로, 회피를 앞으로 이렇게 뛰셔야 됩니다. 앞에서 지금 이렇게 공격이 들어오는데 뒤로 이렇게 뛰시거나 이러면은 맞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뛰어온다 그러면 앞으로 이렇게 뛰시고 바로 화면을 돌리셔서 점프 샷 자세를 취해주시면 눈 앞에 발전기가 보입니다. 발전기를 터트려 주시면 돼요. 발전기가 터지는 충격 때문에 이제 쉴드가 다 날아가긴 하는데 금방 차니까 그거 해주셔서 일단 넘어뜨리시고 blaze canister 터트려 주시고, 나머지는 이제 똑같이 자유롭게 냉동으로 죽이셔도 되고요. 약점이 냉동이기 때문에 sling 같은 걸로 냉동 죽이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일단 요렇게 하는 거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일반 활로만 잡았습니다. 네, 요렇게 잡았고요. 다음 녀석을 잡으면 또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